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서대문 형무소를 갈 거예요. 서대문 형무소에 가서 일제강점기 얘기를 하고자 해요. 이제 서대문 형무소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어떤 구조의 근대식 감옥이었는지 궁금하죠? 여러분 교재는 32페이지부터 시작을 해요. 거기 첫 번째 나오는 사진이 담장과 망루죠. 붉은 벽돌의 담장과 그리고 사방을 둘러볼 수 있게 만들어진 망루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이 담을 지나서 서대문 형무소 안으로 들어오면 제일 중앙에 처음 보이는 건물이 바로 보안과 청사예요. 이 보안과는 서대문 형무소의 모든 행정적인 업무를 보던 사무실이 있는 곳인데요. 이 보안과 지하에 취조실이랑 고문실이 있어요. 독립운동가를 잡아왔을 때 너 독립운동 했어 안 했어? 뭐 이거 막 물어보면서 막 적고하는 거 있잖아요. 이제 그거를 취조실에서 하게 되고 원하는 답이 나오지 않았다 했을 경우에는 고문을 행하게 했던 거죠. 근데 이제 이 고문 도구들이 여러분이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것들이기 때문에 좀 충격적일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이 수감자를 괴롭히던 수감 도구들, 뭐 요라든지 수갑이라든지 용수 같은 것도 전시가 돼 있어요. 이 보안과 청사로 썼던 건물이 지금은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으로 새롭게 태어나 있거든요. 그래서 보안과를 나오면 이제 중앙사가 있어요. 중앙사는 35페이지에 나오는 건데 이게 이제 얼마나 근대식인지가 나오는 거지. 이게 보면은 중앙사에서 한 곳에서 보면 옥사 3개를 한 번에 관리를 다 할 수 있는 거예요. 아주 적은 인원으로 옥사를 관리할 수 있는 거죠. 서대문 형무소에는 공장도 있었어요. 뭐 벽돌이라든지 종이라든지 옷감이라든지. 일본이 전쟁에 뛰어든 그 순간부터는 군대에 들어가는 물건들도 서대문 형무소에서 만들었죠. 수감자들은 하루 10에서 14시간 정도 일을 해야 했었어요.